자, 주말 마무리하면서 알트코인이랑 비트코인 빠르게 점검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보세요. 자, 여러분, 제가 1개월 전 6월 말입니다. 6월 말에, 자, 지금 전략을 어떻게 짜야 하냐면, 자, 여기 보세요. 알트코인은 바닥에서 상승하고 눌림 구간 지지대 만들어 놓은 상황, 이것도 엄청 중요한 부분이라고 말씀드렸죠. 이번 눌림목 다시 깨면 다 붕딱 되는 거고 시장이 병신이라고 했습니다. 그쵸, 여러분? 이렇게 했다고요. 이렇게 알트코인들이 상승의 눌림목 만들어 놨다고요. 그쵸? 그래서 뭐예요? 조합하면 뭐죠? 깨지더라도 무조건이라고요. 무조건, 제발 무조건이요. 예? 제가 무조건이라고 했을 때 뭐 틀린 적이 있어요? 단 한 번도 없다고요. 예? 무조건 한마디 더 먹자고 했죠. 그쵸? 아, 그래요? 안 그래요? 예? 자, 여러분, 진짜로 답답하고 멍청한 사람들이 누구냐면, 자, 제가 이거 2주 전에 써드린 게시글이죠. 시간이 지날수록 오지게 많은 사람들이 오지게 많은 근거들을 내세우면서 하락할 거라고 합니다. 자, 근데 딴 거 다 필요 없다. 근데 그딴 거는 진짜 딱 1 정도만 의미가 있다고요. 딱 1 정도. 예? 실제로 얘네들이 주장하는 것처럼 하락을 하더라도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여러분들. 예? 이걸 아셔야 됩니다. 중요한 게 뭐다? 대응이다. 예? 차트에서 대응하면 돼요. 얘네들이 뭐 짓거려봤자 상관이 없어요. 예? 얘네들이 하락한다고 해서 하락해? 아니라고요. 예? 아니, 지금 세력들이 돈을 쓰죠. 돈 쓴 게 어디에 나타나요? 차트에 나타난다고요. 안 그래요? 그래요, 안 그래요? 예? 자, 그래서 계속 비트 잘 버티고 있고 알트들 돌아가면서 펌핑 나고 있다. 그래서 계속 알트, 계속 알트 노리라고 했죠. 제가 계속해서 알트 노리라고 했죠. 그쵸? 자, 그래서 가능성 있는 알트코인들을 오지게 매겨드렸죠. 자, 보세요. 어드벤처 골드, AGLD. 자, 이거 여러분 보세요. 그냥 눌림목 만들고 기다리고 있다고 했죠. 그냥 무조건 한 마리 더 먹어야 된다고. 무조건, 무조건이라고요. 예? 무조건 매겨드렸죠. 이거 150% 이상 상승했어요. 그쵸? 자, 그리고 또 뭐예요? 지금 리퍼리움 난리가 났죠. 예. 350% 상승했어요. 예? 리퍼리움. 자, 보세요, 여러분. 예? 자, 보세요. 자, 2주 전에 추천드려요. 2주 전에. 오랜만에 잡고 펌핑 도전하실 분. 예? 리퍼리움. 리퍼리움 잡아드렸다고요. 예? 어떻게 했어요? 오지게 올랐어요. 보세요. 예? 추천드리고 나와서, 예? 잔나 크게 가고 있다. 예? 예? 보세요. 미쳤죠? 350%가 350%. 왜? 왜? 그냥 개돌추들이 하락한다고 하니까 개매들 반대로 가는 거예요. 예?
제발 이상한 방송 보지 마세요. 이상한 자료들 보지 마시고 이상한 뉴스 보지 마세요. 예? 제가 정답이니까. 여러분들은 진짜 이거 시장을 제가 얼마나 완벽하게 분석하는지 보세요. 그냥 꿰뚫고 있다고요. 예? 그냥 관통을 그냥 꿰뚫고 있다고요, 여러분. 자, 11일 전 그냥 계속 제가 이거 알트코인 노려야 된다. 그리고 계속 비트코인 dominance까지 같이 봤죠. 예, 그래서 지금 보세요. 자, 비트 도미 계속 빠진다. 예? 48.6까지도 기대할 수 있는 상황이다. 예? 이거 보세요. 비트 조정 끝에 조금씩 상승해주면서 도미까지 빠져주면 alt 살발하게 오를 가능성이 있다. 예? 비트 도미를 당분간 계속 추적 관찰하면서 보자고 했죠. 예? 자, 그리고 또, 자, 토요일 아침에 제가 뭐라고 브리핑을 해드렸죠? 자, 보자 보자 시장 정리하겠습니다. 비트 양호하다. alt 개 양호하다. 예? 그러면서 하는 말 보세요, 여러분. 자, 현재 비트 dominance가 살짝 상승 divergence 걸릴 수 있는 구간이긴 한데 저는 더 빠져주길 기대하고 있습니다. 일단 최소 49.50까지 밀어주길 바라는데 비트가 지금 계속 횡보하잖아요. 자, 비트의 제대로 된 움직임이 언제 나올지는 그게 위든 아래든 비트코인 dominance 같이 참고해야 된다. 예? 자, 이거 보세요. 비트코인 dominance가 잘 보면서 반등 지점에서 alt들 숨고르기 하면서, 자, 숨고르기 하면서 비트가 빠지면서 비트코인 dominance가 오를지, 비트코인이 오르면서 비트코인 dominance가 오를지 그걸 봐야 된다고요. 예? 자, 이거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예? 설명해 드릴게요. 잘 보세요. 자, 지금 업비트 보시면요. 알트코인들 보세요. 지금 세 종목, 100개가 넘는 종목 중에서 세 종목 빼고 다 5% 미만에 다 마이너스죠. 그쵸? 어제까지 그냥 살발하게 오르다가 갑자기 오늘 자, 비트코인 dominance 49.50, 여기 이거 저가가 49.53 찍었어요. 0.03. 제가 여기까지 빠져주길 바란다고 했죠. 자, 여기서 쫙 빠지죠. 그 다음에 여기서 반등해줘. 여기서 반등하죠. 그러면서 지금 보세요. 예? 알트코인들이 그냥 다 마이너스 숨고르기 하고 있죠. 그쵸? 다 제 말대로 되는 거죠. 그쵸? 다 제 말대로 되는 거죠. 그냥 다 제 말대로 되는 거죠. 그래요? 안 그래요? 예? 아니 보세요. 이거 미리 써드리는 거잖아요. 현재 비트 dominance가 상승 divergence 걸린 구간이다. 더 빠져주길 기대한다. 그쵸? 어디까지? 49.50까지. 그쵸? 49.53 찍었다고요. 자, 여기 찍고 보세요. 자, 보세요. 자, 여기 alt들 숨고르게 한다. 오, 지금 다 조정받고 있잖아요. 그쵸? 그래서 이제 지금 보세요. 비트코인 여기서 이제 비트코인가 빠지면서 비트코인이 오를지, 비트코인 dominance 올릴지, 비트가 오르면서 비트코인 dominance가 오를지 정말 중요한 구간에 서 있다. 자, 그럼 비트 볼게요. 자, 일단 비트코인 복귀할게요. 자, FOMC 전에 제가 뭐라고 했죠? 여기 테더 dominance 일봉에서 52.32가 중요하다. 별표 쳐드렸죠. 여기가 저항 구간이라고 했죠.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보세요. 그냥 다 제 말대로 되니까. 자, 잘 보세요. 52.32 잡아드렸죠. 자, 여기에요. 여기 정확하게. 이때, FOMC 때, 이때, 여기서 쫙 못 넘고 빠지죠. 못 넘고 빠지죠. 못 넘고 빠지잖아요. 보세요. 그쵸? 이렇게 테더 dominance 횡보하면서 비트 횡보하면서 알트코인들 개 펌핑, 알트코인들 그냥 주말에 추천드린 거 다 올랐죠. 그쵸? 그래요, 안 그래요? 미친 수익 개꿀 파티. 그쵸? 어디까지? 비트코인 dominance. 제가 잡아드린 비트코인 dominance 지지점까지. 그쵸? 그냥 완벽하죠. 그래요, 안 그래요? 자, 그럼 비트코인 어떻게 될까요? 이제 비트코인 일봉입니다. 자, 비트코인 어떻게 될까요? 저도 모릅니다. 는 구라고요. 다 압니다. 는 구라고요. 제가 어떻게 알아요, 이거? 예? 는 구라고요. 다 아는데 지금 주말이니까 저도 쉬어야 됩니다. 는 구라고요. 예? 이거 지금 이제 오늘 새벽이나 오늘 밤, 오늘 새벽이나 한 하루 이틀 안에 정말 중요한 또 움직임 나옵니다. 그래서 실시간으로 보면서 지금 주말인데 오늘 밤에 제가 일찍 잘지 안 잘지 모르겠는데 커뮤니티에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하루 이틀 정말 또 중요하게 집중해야 되는 구간입니다. 그래서 당장은 봐야 되겠는데 저는 일단은 좀 더 하락하는 관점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근데 이거 뭐 결국 뭐라고 했죠? 대응이 중요하다. 예? 움직이는 거 보면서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